Interviewer was not interviewed us, you know, detailing. He is not interviewed as a detail my political situation or my imprisonment there in my home nation. So I didn't express the whole story during that interview.
일단은 심사관의 수가 너무 부족하다는 것, 조사의 어떤 질과 양이 담보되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통역, 훈련되지 못한 통역인들 통역함으로써 생기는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새벽 다섯 시. 콩고 민주공화국 출신 생물학자 박해칸가 씨가 막노동 하루벌이를 나갑니다.
오늘 원래 항상 이렇게 좀 일찍 일찍 출발해요.
Of course, yes, I used to wake up 일찍. If I am late, no work.
독재에 맞서 반정부 활동을 하다 십 년 전 한국으로 와 난민 신청을 했는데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수단 내전을 피해온 하이썸 씨도 비슷한 형편.
Maybe I find or I'm not find, but I look for.
정치 박해와 내전 등을 피해 대한민국을 찾아온 난민들이 생계 대책도 마련하지 못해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가 난민 신청 심사 중 태어난 아이는 국내에서 출생신고를 할 수 없어 무국적자가 됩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야?
한국 사람, 영어 사람.
He, he have to go at the elementary school because, but he don't have paper, we don't have I D.
더욱이 이들은 사기와 폭력, 인권유린 등 범죄 피해에도 무방비로 노출됩니다.
세 배에서 이제 뭐 의료 보호하고 비교하면 거의 뭐 한 네, 다섯 배 정도까지도 더 개인이 부담해야 될 비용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의료기관 가서 접근해서 할 진료하기가 쉽지 않고요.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들을 받아들인다면 우리 사회는 언제고 끊이지 않는 갈등과 혼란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법무부가 잘못을 인정한 쉰다섯 건의 엉터리 난민 면접을 진행한 통역사 장모 씨와 공무원 조모 씨가 참여한 심사입니다. 해당 이집트인이 자신의 인터뷰를 왜곡했다며 페이스북에 공개한 것을 난민 반대 집회에서 사용한 겁니다. 집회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난민 관련 가짜 뉴스가 퍼지고 있습니다.
분들은 음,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어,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보다 난민의 인권이 중요하다는 얘기냐?
예.
어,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보다 난민의 인권을 우선시하라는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난민도 보호, 어, 보호받아야 될 권리가 있는 하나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의 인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얘기인 거죠. 어, 절, 결코 어떤 것이 우선시될 수는 없, 없습니다.